이 이야기는 찌따룸강의 이야기입니다. 서부 자바에서 가장 크고 긴 강으로 반둥에서 카라왕까지 14개의 행정구역을 가로지르는 297km에 달하는 유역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너지 관개 및 원수 공급원으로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1930년부터 홍수는 찌따룸강 유역의 끊임없는 위험 요소였습니다. 반둥의 인구 증가는 결정적인 요인이었습니다. 과도한 지하수 추출로 인한 지표면 침하와 하천에 버려지는 많은 양의 쓰레기는 찌따룸강 유역에 퇴적물이 축적되는 원인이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강폭이 좁아지고 용량이 감소하여 강우량이 많을 때 강이 초과 홍수량을 수용할 수 없게 되어 해마다 홍수는 피하기 어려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2010년 서부 자바에서 홍수로 피해를 입은 지역은 8,000헥타르에 달했으며 매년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막대한 물질적, 비물질적 손실이 발생합니다.
Sebagai upaya menghadapi banjir dan mengurangi kerugian yang ditimbulkan, Kementerian Pekerjaan Umum melalui Balai Besar Wilayah Sungai Citarum bekerjasama dengan Korea International Cooperation Agency atau lebih dikenal dengan KOICA, membuat program Flood Forecasting and Warning System atau lebih dikenal dengan FFWS.
홍수 예측 및 경보 시스템은 잠재적인 홍수를 예측하고 조기 경보하는 시스템으로서 정부 당국과 지역사회가 비상대응 및 대피 계획을 조기에 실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FFWS는 잠재적 홍수에 대한 조기 경보를 제공하여 사람들이 비상대응 계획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또한 영향을 받는 지역의 주민들이 이 홍수재해로 인한 손실을 줄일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홍수 예측 및 경보 시스템을 통해 비가 내리고 강의 수위가 상승하면 각 관측소는 강우량과 수위 및 유량 증가를 감지하고 관측 데이터를 종합상황실로 전송합니다. 그러면 예보관은 홍수 발생 가능성을 예측하여 지역 관리자에게 알리고 경보서를 통해 위험 경보를 발송합니다. 지역 관리자는 홍수 방어 활동을 수행하고 위험 경보를 들은 주변 지역 사회 주민들은 대피 절차를 수행합니다.
FFWS 프로젝트는 두 단계로 나뉩니다. 2015년부터 2017년까지는 상류 지역에서 개발되었고 2021년부터 2025년 6월까지는 찌따룸강 유역 전체로 확대되어 진행됩니다. 두 단계 개발은 더 넓은 지역과 더 많은 장비를 다루는 것 외에도 1단계 개발에 수용되고 평가된 사항들을 개선합니다. FFWS 프로젝트 진행 단계에서 코이카와 찌따룸강 유역관리청은 프로젝트 관리 컨설팅으로 한국건설기술연구원, 동부엔지니어링, 올포랜드와 협력했으며 프로젝트 계약자로 위신과 한국토코넷, 그리고 장비 공급업체로 DST 인터내셔널, 진성 ENG, 이노퀘스트와 협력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첫 번째, 강우 및 수위 관측소, 홍수 경보소 및 홍수 감시 장비 구축. 두 번째, 대형 LED 전광판 설치. 세 번째, 종합상황실 및 IT센터 구축. 네 번째, 장비 운영 및 관리 교육이 포함됩니다. 2025년 6월 현재 FFWS 시스템의 모든 지원 장비가 구축되어 찌따룸강 유역 상류에서 하류까지 64개 지점에 배치되었습니다. 이 관측소들은 전력 공급을 위한 태양광 패널과 각 관측소와 데이터 서버를 연결한 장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각 관측소의 데이터는 데이터 센터에서 실시간으로 관리되며 종합상황실과 웹사이트에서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IT센터 외에도 찌따룸강 유역관리청에 구축된 종합상황실에서는 이 시스템 운영을 지원하기 위한 회의실과 사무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FFWS는 지역사회 기반 재난위험관리 CBDRM을 염두에 두고 운영되므로 모든 이해 관계자들과의 긴밀한 소통이 잘 구축되어 있습니다. 이는 각 단계별 작업 진행 상황을 설명하는 정기적인 워크숍을 통해 실현됩니다. 코이카와 찌따룸강 유역관리청은 또한 찌따룸강 유역에서 지역사회 기반 재난 위험관리 및 홍수 대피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 훈련은 마자라야, 브카시, 카라왕의 세 지역에서 진행되었습니다.
We would like to appreciate the use of this system. The data that we can access in real time can be used to prepare for disaster management earlier, especially for landslide and flood, since West Java has the highest incidence of floods and landslides in Indonesia.
Kami antusias untuk bergabung dan berkontribusi menanggulangi bencana banjir bersama KOICA dan BBWS Citarum.
Kami tentunya berharap dengan sistem ini penanganan banjir akan efektif, peringatan dini dapat membantu proses evakuasi warga.
찌따룸강 유역의 FFWS 프로젝트는 여기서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KOICA 찌따룸강 유역관리청 및 관련 모든 당사자는 상류에서 하류까지 더욱 회복력 있고 지속 가능한 찌따룸강 유역을 위해 홍수 예보 및 경보의 정확성, 신뢰성 및 적시성을 개선하기 위해 계속 협력하고 노력할 것입니다.